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축구의 세계는 예측할 수 없는 전환점에 도달했습니다. 한국의 축구 스타 이강인 선수가 유럽 무대에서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가 이강인 선수에게 손을 내밀었고, 이는 단순한 이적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적이 성사될 경우 피에스지는 이강인 선수 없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큰 고민에 빠질 것입니다. 이 소식은 프랑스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고, 축구계 전문가들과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강인의 맨유 이적은 단순히 한 선수의 이동이 아닌 유럽 축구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중대한 사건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축구의 역사에서 두 거대 클럽의 만남은 항상 큰 이슈가 됩니다. 이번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파리 생제르맹이 새로운 방식으로 만났습니다. 바로 두 클럽의 상징, 로고가 혁신적인 방식으로 결합된 것입니다. 이 새로운 로고는 두 클럽의 전통적인 상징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두 팀의 미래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상 속에서 이강인 선수는 이 특별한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맨유의 붉은색과 피에스지의 청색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유니폼은 두 클럽의 결합을 상징하며 이 선수의 탁월한 기량이 두 팀의 성공을 위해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강인 선수는 두 클럽의 힘과 전통을 하나로 묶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어 유럽 축구의 새로운 장을 열 것입니다. 이제 축구 세계가 한 걸음을 더 나아갔습니다. 이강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의 이적으로 피에스지의 운명의 그림자를 드리우다. 프랑스가 충격에 빠지다. 이제 축구계의 거물 이강인 선수의 맨유 이적 소식이 전세계 축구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번 이적은 단순한 선수의 이동을 넘어서 유럽 축구의 균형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중대한 사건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이적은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게 큰 타격이 될 수 있습니다. 피에스지는 이 선수 없이 어떻게 경기 전략을 재구성할지, 그리고 이 선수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울지에 대한 질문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축구 팬들은 이 충격적인 소식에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유럽 축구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뜨겁게 토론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 이적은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까요? 축구 전문가들은 이번 이적이 피에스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심도 있는 분석을 제공합니다. 전문가들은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그의 부재가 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전문가들은 또한 피에스지가 이강인 선수 없이 어떻게 전략을 재구성해야 할지에 대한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 선수의 이적은 피에스지의 공격 라인에 공백을 남기며 이를 채울 새로운 선수 영입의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피에스지의 전술적 유연성과 적응력을 시험하는 기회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기사는 또한 PSG 팬들과 축구 애호가들에게 이강인 선수의 이적이 팀 내부의 다른 선수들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팀의 젊은 선수들이나 덜 알려진 선수들이 이 기회를 통해 더 큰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도 탐구합니다. 바로 이강인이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며 알림벨을 켜주시면 가장 빠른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